안녕하세요. 두보하이츠 재건축 추진위원장 신진호입니다. 오늘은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는 말의 뜻은 일단 공공주택이라는 것은 흔히 임대만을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84제곱미터 이하의 일반 분양의 아파트들도 공공주택이라고 불리우고, 그리고 복합사업이라는 말은 생활 SOC라는 어린이집 같이 어떤 사회에 꼭 필요한 기반시설을 생활 SOC라고 하는데요. 그런 생활 SOC와 주거로서의 공공주택을 함께 만드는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뜻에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는 말의 뜻을 이해해 주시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저희 등촌 2동 일대에 대해서 어떤 방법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을지 초안을 잡아보았는데요. 며칠 전에 국토부에서 발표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의 노후도 기준 시행령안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20년 이상 건축물이 50% 이상인 경우가 노후도가 만족하는 것으로 그렇게 시행령안을 공공주택특별법 내용으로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의 노후도 기준을 명시할 거라고 써놓았는데요. 지자체별로 약간 다르게 적용을 할 수가 있고, 국토부 고시의 안으로서 서울시 같은 경우는 20년 이상 건축물을 60%인 경우에 노후도가 만족되는 걸로 그렇게 법을 제정할 것으로 지금 이렇게 국토부에서 보도자료를 써놓았습니다. 아직은 미정이지만 이 보도자료에 맞추어서 사업 영역 설정을 해보았고요. 일일이 각 동별로 노후도를 세어보았고요. B구역 같은 경우는 전체 17개 동 중에 12동이 노후동이라는 뜻이고, D 같은 경우는 46개 동 중에 26이, 그리고 A 같은 경우는 두보 연립이 있는 곳인데 33개 동 중에 29개 동이 이렇게 노후도 20년을 충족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영역을 최대한 빠르게 사업이 진행될 수 있으면서 노후도 60%를 만족시킬 만한 구역으로서 제가 이 영역을 이렇게 설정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될까, 과연 될까라는 질문을 해본다라면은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국토부 보도자료에서 보면은 현재의 용도 지역이 2종과 3종 준주거 지역에 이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는 2종 영역을 제외하고서는 이 2종 영역을 제외하고선 나머지 구역은 다 1종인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못하는 거냐? 그렇지는 않은 것이 여기 보시면 구역계 정형화 및 인근 지역과의 도시계획적 연속성 유지를 위해 불가피한 경우 1종도 포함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발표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의 선도지역 선정 지역 중에 수색 14구역을 보시면은 대부분이 1종입니다. 이쪽 아래쪽으로 보면은 다 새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는데 이쪽 지역만 저층 주거지로 남아있기 때문에 어떤 도시계획적 연속성을 위해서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대부분인 이 수색 14구역도 지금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에 포함이 된 것으로 판단이 되고, 다른 경우로 지금 증산을 보시면 증산 같은 경우는 일종의 영역이 아주 넓지는 않고 한 3분의 1 정도 영역이 1종이고요. 나머지는 2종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 중요한 점이 도시계획적 연속성 측면에서 우리 구역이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으로 진행이 되는 게 그 연속성을 인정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인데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아이파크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강서도서관 뒤편 366번지 같은 경우는 지금 재건축이 이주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현대건설에서 아파트가 지어질 거고 최고층이 한 15층 정도까지라고 들었는데, 그렇다면 아이파크가 아파트 단지가 있고 366번지가 아파트 단지가 있으며 그 사이에 이러한 연속성 상에서 이쪽 구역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는 것은 저는 도시계획적 연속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대부분이 1종 지역이고 2종은 일부 지역이긴 하지만 우리 지역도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으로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세훈 후보도 그렇고 박영선 후보도 어쨌든 건축 규제를 완화하겠다라고 공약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내려봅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간단하게 조감도를 그려보았는데요. 이 조감도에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 2종 지역은 2종에서 3종으로 종상향이 될 것을 가정했습니다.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 같은 경우는 2종 같은 경우는 3종으로 종상향을 시켜서 용적률 혜택을 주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 자체가 단 지금 이 봉제산 공원에 인접한 이 많은 일종 땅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일종이 있는데 이 일종 지역 중에 일부 지역, 뭐 이렇게 산에서 좀 거리가 있는 요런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2종으로의 종상향이 가능하지 않을까, 1종에서 2종으로 종상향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판단을 했고, 요 영역이 고층으로 올라가고 요 영역은 저층으로, 이렇게 저층 아파트 단지로 동배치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진입 도로가 문제인데요. 여기 신성연립이 있는 곳에 도서관이 있는데 이 도서관과 019 사이길이 되게 좁은 골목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은 366번지가 재건축이 되면서 넓은 도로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넓은 도로와 이 도로를 연결을 시킨다라면은 사실 저희가 진입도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 구역도 상당히 중요한 구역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상가가 많이 있는 이쪽 구역 같은 경우는 사업지에서는 제외하였는데 지금 현 정부에서는 순환개발이라는 개념을 도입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왼쪽 구역이 재건축이 진행이 되면 여기에 근린 상가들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시는 세입자분들이 이렇게 새로 지어지는 근린으로 들어갈 수 있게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그런 제도를 순환개발이라는 용어로 지금 현 정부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도 하고, 저희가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상가가 너무 많은 단지들이 처음부터 함께 하기에는 시간이 지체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역을 일단 제외하였고, 그리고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이렇게 한 동이 들어서기보다는 이렇게 상가 빌딩이 높게 들어오는 것이 실질적으로 수익성이 나는 그런 땅이고, 그래서 여기가 상가가 들어오게 되면서 진입도로가 이쪽과 이쪽이 동시에 진입도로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계획을 해보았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 봉제산 부분에 비가 오면은 계곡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물이 이 부근에서 지하로 물이 빠지게 되는데요. 사실 폭우가 내리게 되면 상당히 많은 수량이 이쪽으로 빠져야 돼요. 이쪽부터 이 능안공원까지가 사실은 원래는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곳이었을 것으로 예상을 해요. 그래서 이쪽부터 이쪽까지를 이렇게 봉제산 계곡 지류 복원을 한 연결 녹지를 조성하고 이렇게 사고속 포장을 해서 물놀이 놀이터를 지금 선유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아이들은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 능안공원 근처로 이렇게 조경을 만든다라면은 상당히 이 봉제산과 이 아파트 단지가 서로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고 또 동네 주민들이 이런 그 공원의 혜택을 누릴 수 있어서 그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은 어쨌든 공공성이 강조가 되어야 되는데, 이러한 공원 연결 녹지가 공공성을 강화하는 측면을 부각시켜서 우리가 선정이 될 수 있는 확률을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고, 검역소 같은 경우는 이쪽 부에 상당히 벚꽃이 많아요. 이게 외부인은 출입이 안 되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을 못 하는데요. 만약에 그 생활권 계획에서 검역소 이전이 이미 서울시에서도 계획이 되어 있는데 검역소가 이번 기회에 이전이 된다라면은 벚꽃길을 이쪽 검역소부터 시작해서 이 넓은 길, 새로 생기는 이 길 유역을 이렇게 벚꽃길을 조성한다면 이것 또한 시민들이 누릴 수 있는 어떤 공공의 공간으로서 공공성을 강화하는 도시재생 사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도시계획적 연속성 측면에서 이렇게 봉제산에서 이 능암공원까지 이렇게 연결 녹지를 조성하는 것이 수평적으로 연결되는 그 도시계획적 연속성이 있다라고 또 보여지고, 검역소가 공원이 된다라면 벚꽃길을 조성함으로써 또 이렇게 도시계획적 연속성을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나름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두보 연립이 이렇게 남측과 동측의 일부 주택들을 포함시켜서 공공참여형 가로주택 신속사업성 분석을 SH에서 받은 보고서가 있는데요. 그 기준이 요렇게 신축이 400세대가 나온다라고 받았는데요. 사실 이제 요거는 지금 상황으로는 좀 쉽지는 않고 추가적인 건폐율 완화 같은 그 서울시 조례 개정이 되어야만 요런 정도 이상으로 사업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쪽 같은 경우는 면적이 2만 제곱미터라서 이 두보 블럭과 거의 흡사해서 400세대로 잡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한 절반 조금 못 미치는데 200세대로 잡아보았고요. 이 1종 같은 경우는 2종과 연접하여 있기 때문에 2종으로 종상향 된다라고 가정하면 200세대, 그리고 이 구역 같은 경우는 15,000제곱미터인데 작은 평수가 있는 단지 같은 경우 15,000제곱미터 같은 경우 400세대가 나오는 단지들이 서울 내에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총 합산을 해보니 약 1600세대 정도가 나오고, 평수 기준은 이렇게 작은 평수가 75%, 그리고 84제곱미터 평형이 25% 정도 비율로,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임대가 들어가는데 임대 같은 경우는 50제곱미터 미만 집들도 이제 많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1181호가 존재하는데 이렇게 신축을 할 경우 요 영역을 2종으로 종상향 해준다라고 하면 한 1600세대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보았고, 만약에 더 넓은 구역을, 봉제산에서 좀 거리가 있는 넓은 구역을 2종으로 종상향을 해준다면은 1600세대가 아니라 2000세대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어떤 일정으로 이루어질지 살펴본다라면은 일단 1차 발표가 이미 있었고요. 그리고 4월에 또 2차 발표를 하는데 이거는 지자체에서 나서 주어야 하고요. 그리고 5월 달에 민간 제안 통합 공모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주민도 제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 주민의 소유주의 10%만 서명을 받아서 그 공모에 지원한다라면 일단 지원이 가능하고, 그거에 대한 발표는 7월에 있을 예정인데 이거가 이제 delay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이게 과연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잘 될 거냐 라는 이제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민간은 민간대로 진행이 되고 공공은 공공대로 진행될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정부에서 어쨌든 추진을 하는 사업인 것이고, 그리고 이미 이렇게 민간협회, 주택협회, 디벨로퍼협회, 그리고 대한건설단체 총연합회 등과도 정부가 이미 협의를 하고 있고, 이렇게 민간 단체에서도 이사 대책에 적극 동참하겠다라고 이렇게 반기는 스탠스를 또 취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많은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고, 서울에서도 341곳이 접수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상당히 관심이 지자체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관심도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노후도가 20년 이상의 건축물이 60% 이상일 경우에 노후도를 만족한다라고 법이 제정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일단 제가 요렇게 사업 초안을 잡아본 거고요. 아무래도 소규모로 진행은 요런 정도 두 군데 블럭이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두보 블럭 같은 경우는 일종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현금을 주민들이 많이 내야만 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 2종 같은 경우는 이게 상가가 많고, 그리고 상가 부분을 빼게 되면 이게 노후도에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어쨌든 전체 구역을 이렇게 합쳐서 갈 수만 있다라면은 가장 좋은 아니고 1600세대가 넘어가게 되면 향후에 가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살기도 좋은 그런 사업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 분담금을 현금으로 내시던지 아니면 주택담보대출, 주담대를 받으셔야 되는데 돈 액수를 주담대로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은 지금 정부에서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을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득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담대를 받기가 쉽지가 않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소규모 같은 경우는 이거를 현금을 내거나 아니면 담보대출을 받거나 둘 중 한 가지 중 하나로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에 같은 경우는 지분 공유형 모기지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돈이 없으면 LH와 소유주가 지분을 공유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소유주가 2억, LH는 1억 5천. 그럼 비율이 4대 3이죠. 그럼 만약에 이 집을 이 소유주가 7억에 판다라면은 소유주가 4억을 가져가고 LH는 3억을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은행에서의 모기지론이 아니라 이런 공공 LH에서 지분을 공유하는 방식의 제도가 도입이 될 예정이고 공공주택특별법에 포함이 될 내용입니다. 네, 이상입니다.